예, 정청장님,
네.
본의원이 지난 여름에 부산 지역 소상공인들과 수차례 간담회를 했거든요.
네네.
가졌는데 그때마다 단골 메뉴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온누리 상품권입니다.
네.
이 지역 영세 상인들의 매출에 도움도 되고는 있지만 여전히 뭐 일반 사람들이 구입하기도 어렵고 부정 유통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참 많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뭐 물건을 팔아본들 뭐 몇 프로 남지가 않으니까 이런 것에서 불법 유통이 돼서 아마 할 수 있는 것이라면 할 수 있는 건데, 특히 더 지금 판매되고 있는 곳이 어디 어디죠? 그걸 유통하는, 판매하는 곳이 아니 그렇게 그 상품권을 살 수 있는 곳이.
살 수 있는 것이요. 여러 시중은행하고 일부 금융기관들이 중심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사실로 이제 사러 가면 뭐 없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한답니다. 새마을금고 이런 데는.
네.
그런데 또 일부 지역 주민들은 온누리 상품권 구매 방법이 너무 번거롭다는 말씀도 하시고요. 파는 것도 없고 막상 파는 곳을 찾아가 보면 매진되었다는 말만 듣고 오기도 한답니다. 또한 살 때 <clears throat> 여러 가지 기재사항이 많거든요. 청장님은 온누리 상품권은 구매 제한액도 있고 구매자를 등록도 해야 하는데 좀 더 편하게 가까운 곳에서 구매할 수 있게 하는 개선책은 없습니까?
지금 현재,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제반 금융기관들을 정해서 하고 있는데, 하여튼 지금 좀 더 좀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계속 좀 검토를 할 거고요. 이제 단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개인이 있고, 그 다음에 공공기관이 있고, 일반 기업, 이게 세 이제 부류에서, 판매를 하게 되고, 개인에 대해서는 지금 5% 지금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개인에 대해서 좀, 30만 원 제한도 있었다가 요새, 좀 확대하기 위해서 50만 원 늘렸고, 이런 문제 같은 것들 때문에 좀 그런 좀 더 간소화하면 좀 좋겠는데요. 그 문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좀 더 좀 확대하기 위해서 좀 더 편리할 수 있는 방법은 강구하겠습니다.
예. 현 정부 차원에서 위축된 경기를 회복한다는 취지에서 2014년 총 4차례에 걸쳐 온누리 상품권을 10% 할인 특별 판매를 실시했습니다.
네.
그 중에서 2014년 세월호 후속조치 판매 때 1,570군데가 부정유통으로 단속되었죠.
네.
맞습니까?
네.
그 부정유통도 있고 부정환전도 있고.
네네.
맞죠.
2015년 6월 9일 메르스 사태 후속 조치 때에는 1631건의 부정 환전 사례가 단속되었는데, 그리고 부정유통 의심도 가는 가맹점도 지난 2년간 1633곳이나 된다고 중기청 제출 자료에 나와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온누리 상품권 부정유통 신고 보상제도를 통해 신고된 건수가 지난 3년간 31건뿐이 안 됩니다. 그 중에서도 보상금을 받은 건수는 단 4차례, 매년 한 건씩 총 15만 원 정도가 지급되었거든요. 이 정도면 이 제도는 유명무실하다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네, 뭐 거의 근데 그게 있음으로 해가지고 또 뭐 또 안 어떻게 좀 예, 예, 네, 네, 네.
그걸 또 적극적으로 알리고 해야 안 됩니까? 그래서 본의원은 신고 보상제를 과감하게 실시해서 온누리 상품권 부정유통이나 부정환전을 뿌리 뽑는 데 기여하도록 하든지, 안 그러면 아예 보상제도를 없애버리든지. 그 청장님 생각에는 이 제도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냥 말로만 해놓고 아무도 잘 모르고.
우선 예. 근데 지금 저 의원님 지금 아까 작년에 메르스 사태 같은 경우에 1600까지 올라갔었다는 것 사실 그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그 이후에 저희가 여러 가지로 지금 제도를 아까 의원님 말씀해 주신 그런 제도들이 시행되면서 지금 작년에 이 연말에 했을 때는 3건, 올해 설 경우에는 2건으로 이 부정 사용 사례가 아주 아주 드라마틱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좀 현재 일단은 이 정책이 부정 유통 방지에 대한 거는 좀 워킹하고 있기 때문에 좀 그 문제는 예, 예.
그래서 저 생각에는 좀 더 알리고 그 새마을금고 이런 데는 그런 걸 확실히 적어놓고, 그래서 오는 주민들이 이걸 잘못하면 어쨌든 처벌을 받겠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갖게끔 홍보 역할도 좀 많이 해주셔야지, 사실로 5% 할인이라든지 10% 이런 것 때문에 오는 그 유통질서의 문란을 없앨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서 과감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청장님 좀 더 홍보를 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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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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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의아스러웠던 거는 온누리 상품권의 정부 부처별 구매 내역을 봤는데요. 온누리 상품권 주관 부처인 우리 중소기업청이 통계청이나 기상청보다 더 적습니다.
네.
또 관련 부처인 산업통상부도 예산은 많은데 온누리 상품권 구매액은 최하위거든요.
네.
이건 어찌 돼서 그렇습니까? <laughs> 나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뭐, 제가 개인적으로 또 사고 그래서 여러 가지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좀 더 중소기업청에서 모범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총 59개 이제 정부 부처가 온누리 상품권을 구매했는데 우리 중소기업청이 15등이고요.
네.
산자부가 42위입니다.
그 미래창조부가 아마 1등인가 봐요. 그래서 이것 좀 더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아까 제도적으로 잘못된 거 한 번 더 좀 생각해 보시고, 사실로 유통질서 문란이 사실로는 이런 데서 더 심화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상품권 때문에 오는 어찌 보면 뭐 일 안 하고 이걸 한전해서 뭐 비근한 예로 들면 새마을금고 직원들이 이름으로 쫙 해가지고 저거 친인척 그래갖고 딱 아침에 사러 가면 없답니다.
네. 네.
이거는 사실로는 그런 홍보를 해서 이래 하면 처벌받는다는 걸 확실하게 안 해주면 이 전부 다 그래서 한전하고 유통 뭐 이 깡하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내용이 아마 저 일반 서민들한테는 많이 화제가 되고 있고 상품권 이거 완전히 자기들 깡하는 것이다 이래 되는 불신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거를 보상제도를 그 각 기관마다 판매하는데 다 붙여가지고 이런 보상 그 신고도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게끔 요새는 뭐 사진도 찍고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좀 해주시면 이 제도가 옳게 정착되는 진짜 중소상인을 살리는 그런 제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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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과거에 좀 독려하기 위해서 10%까지도 10% 할인도 했었는데, 이제는 최근에는 10% 할인은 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추석, 네, 추석 때도 지금 5% 그냥 스테이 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늘 상품권 판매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가능하면 1조를 넘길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할 건데요. 네. <laughs> 네. 네. 하여튼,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박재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손금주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